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교수 인사드립니다. 자, 일단 오늘은 이거 삼부토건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 삼부토건 오늘도 한 육 퍼센트 정도 상승한 상태에서 마감을 하고 현재 시간 십오 시 오십 분 정도 지나고 있는데, 자, 현재 어, 자, 저번 주 금요일 오늘까지 해가지고 흐름 자체는 나쁘지 않게 움직여준 그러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죠? 어, 하지만 이 삼부토건 자체에 있는 지금 현재 구간, 이 구간 굉장히 위험한 구간이다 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헤드앤숄더 구간이 나와줬고, 결론적으로 헤드앤숄더가 나와주고 나서 주가가 폭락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었던, 어, 그러한 패턴이기 때문에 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현재 구간에 대해서 전 여기 저항 구간인 저항 구간인 이 구간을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면서 전 고점 오천오백 원 부근까지 돌파를 해줄 수도 있겠지만, 결론적으로 다시 조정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어, 큰 폭으로 이제 조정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러한 구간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굉장히 리스크가 있는 그러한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서 이 삼부토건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이슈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자, 결론적으로 우크라이나 재건에 대한 이슈가 있어요. 그래서 저번 주부터 해가지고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서 좀 이슈가 나왔었죠. 그래서 이슈를 좀 체크를 해보면, 자, 일단 이전에 나왔었던 건 천이백조 잭팟 가능성, 삼부토건 우크라이나 재건 참여 이런 식으로 나와줬고요. 어, 추가적으로 자, 이것 때문에 좀 올라간 건 맞습니다. 삼부토건 주가 급등, 기업인 대거 우크라이나 방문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밑에 보시게 되시면, 자, 정부 관계 부처에 따르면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이끄는 우크라이나 재건 협력 대표단이 어, 공기업, 민간 기업 등 기업인 이십여 명과 함께 이달 중순 우크라이나로 향할 예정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 이달 중순이기 때문에, 자, 구월 중순이죠. 구월 중순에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얘기가 되는지, 그죠? 이런 이슈에 대해서 다시 한번 나와줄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은 맞습니다. 하지만 구간 자체가 워낙 위험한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을 드렸었던 거고요. 아무래도 지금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 가지고 사업 규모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엄청난 경제 효과가 발생이 될 것으로 저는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우크라 전쟁이 가슴 아픈 일이긴 하지만 현재 우크라 상황이 어, 많은 건물들이 좀 파괴된 만큼 추후 재건을 위해서 다시 한번 우뚝, 어, 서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엄청난 경제 효과가 발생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 하지만 현재 시점에서 여러분들, 자, 주가는 자, 이 차 도약, 이 차 도약을 좀 준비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긴 했지만 헤드앤숄더가 너무나도 구간 자체가 불안한 상황이다. 지금 당장 이 재료, 음, 지금 시장 자체, 자체에서 에이아이와 로봇 쪽, 그죠? 다른 쪽의 테마로 수급이 많이 이동이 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 삼부토건에 대한 어, 수급이 언제까지 들어와 주는지 이런 부분이 여러분들 어, 좀 꼭 좀 체크를 해야 되는 어, 그런 부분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우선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이니만큼 앞으로 우크라이나 전쟁 어, 이게 종결이 됐다거나 종결 가능성이 큰 기사들이 나오고 추후 재건 사업 추진 같은 이 기사가 추가적으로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그때는 정말 큰 이슈라고 좀 생각을 하지, 합니다. 하지만 전쟁이 언제 종결될지 모르는 점이 막연한 느낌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현재 다시 한번 주가가 빠지면서 반등하는 이 포인트에 대해서 지금 당장 너무나도 기분 좋게 판단하시면 안 된다. 아직까지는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대응을 해 나가셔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당장 아직까지 한 주도 매수를 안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좀 보수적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보유하고 계신 분들, 이 밑에서 어느 정도 매수하, 매수를 하셔가지고 좀 보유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 감안 차원에서 어느 정도 비중을 줄이셔야 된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현재 이 위쪽 부분에 음, 보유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대응이 어, 더욱더 확실하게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 옆에 일단 나와 있는 대응 전략 자료 여러분 받아가셔야 된다. 여기 상단에 있는 공일공 사팔이 팔칠공육 번으로 자, 삼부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삼부토건 대응 전략 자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매매 매매 참여해 주시면 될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 삼부토건 자체는 지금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된 그런 이슈로 주가가 많이 올라갔었던 그런 기업이지만 아무래도 구간 자체가 굉장히 불안한 구간이에요. 불안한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부분 꼭 좀 참고를 해주셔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오 분 정도로 좀 짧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아무래도 리스크가 있는 구간인 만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간단하게 말씀드린 만큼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이 삼부토건 대응 전략 자료 받아가시면서 안정적인 매매 하시기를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 이대로 좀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엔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